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소위 풀사이즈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바로 저 옆에 보이시는 인기 많은 비엠더블유의 x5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차박이라든가 캠핑 여행용으로 쓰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패밀리카라든가 데일리로 쓰시기에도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컨디션 좋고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간단하게 스펙부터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bmw x5 F바디 xDrive 삼십 D M 스포츠 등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천십팔 년형 십팔 년 삼월에 최초 출고한 십일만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영업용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신차 때부터 지금까지 단순 교환 한 번 없었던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 기록부상에도 누유라든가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아두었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은 삼천육백팔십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세한 엔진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는데요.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확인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나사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제가 카메라 후레쉬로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슬러지가 덕지덕지 껴있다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매우 양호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이시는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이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도 매우 좋았지만 차량의 전체적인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시운전 해봤을 때 특이사항 없이 매우 양호한 컨디션으로 준비 잘 되어 있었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육 기통 기반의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고요. 엔진 카바 쪽에 손을 얹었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자체도 굉장히 좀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봤는데요. 다음으로 외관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기준으로 범퍼라든가 휀다 보닛 간의 단차 없이 깔끔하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충분하게 남아 있습니다. 십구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M 스포츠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사이드 미러에 시그널에 크랙이 가 있다든가 도장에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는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손잡이 쪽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뒷횡다까지 문콕 스크래치 단차 없이 관리가 되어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양쪽 모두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좋으시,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쪽 역시나 M 스포츠 디자인의 십팔 인, 십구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휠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bmw x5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시는데요. 전형적인 박스형 디자인의 외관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트렁크 lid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 훼손된 부위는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각종 마감재, 범퍼 하단 측면 쪽까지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테일 램프 주변으로도 뒷 범퍼와 뒷 휀다 간에 단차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조수석 쪽 뒷바퀴 아래쪽 휠에도 역시나 사용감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지금 썬팅지 컨디션 지금 현재도 어, 굉장히 양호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약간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썬팅의 농도는 좀 짙은 썬팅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하이 글로시 마감재라든가 손잡이 안쪽에 지금 뭐 잔 스크래치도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뒷도어부터 앞도어의 문콕 스크래치 단차 역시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조수석 쪽 앞쪽 헤드라이트를 기준으로 범퍼라든가 휀다 보닛 간의 단차 역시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도장의 색깔이 안 맞는다든가 그런 부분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조수석 쪽 앞바퀴 휠도 역시나 약간의 사용감을 제외하면 전체적인 컨디션 매우 양호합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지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 유리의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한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봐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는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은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지금 도장 색상의 특성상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양쪽으로 보이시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백화나 습기 차는 현상 없이 컨디션 매우 양호하게 준비 잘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범퍼라든가 하단 측면 그리고 그릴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에 취약한 부위라고 보시면 좋겠는데요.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당연히 느껴지지 않고요. 크랙이 있다든가 파손된 부위 역시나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둘러보셨는데요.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파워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고요. x5 같은 경우에는 clamshell 방식의 위아래 개폐 방식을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안쪽 공간감 역시나 full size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여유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앞쪽 이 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육 대 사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이라든가 여행하실 때 조금 더 활용도 높게 사용해 주실 수 있고요. 중간에는 luggage screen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닥 쪽 보시면은 전에 타셨던 오너분께서 따로 매트를 깔아놓고 사용을 해주셨는데요. 안쪽까지 지금 보풀이라든가 오염된 부위 느껴지지 않고요. 아래쪽 지금 플라스틱 마감재에도 잔 스크래치도 역시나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ambient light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에 버튼에 까짐 현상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 역시나 넉넉한 legroom, 여유 있는 헤드룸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안에 지금 가죽 시트의 색상은 브라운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시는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 가죽의 잔 주름을 제외하면 쿠션감 정말 잘 살아있고요. 가죽의 특별한 해짐이라든가 까짐, 오염된 부위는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은 콘솔의 공조기 시스템과 열선 시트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앞도어 같은 경우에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의 각종 버튼에도 까짐 현상 느껴지지 않고요. 플라스틱이라든가 주변 가죽 마감재에 까짐이라든가 스크래치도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전도어 모두 오토 윈도우 지원하고 있고요. 앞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전체적인 마감재 하나하나 체크해 봤을 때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컨디션 매우 좋고요. 앞쪽에 가죽 핸들 같은 경우에도 해짐이나 까짐 현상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핸들 아래쪽으로는 paddle shift와 핸들 열선, 전동 telescopic 기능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보시면은 선명한 디스플레이, 터치 방식을 지원하는 순정 내비게이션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아주 깨끗한 화질의 핸들 방향에 따라서 방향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주 깨끗한 화질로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듀얼 독립식 풀 오토 공조기 시스템과 운전석, 조수석 모두 각각 삼 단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 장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 전자식 기어 노브 좌측으로는 자세 제어 장치와 드라이버 모드 버튼, 전후방 감지 센서, 카메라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우측으로는 디스플레이를 제어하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준비되어 있는 썬루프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실 텐데요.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이 있다든가 모터에서 이음 소리 없이 아주 부드럽게 정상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bmw x5 영상 어떻게 보셨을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차량의 전체적인 스펙이라든가 컨디션, 금액까지 삼박자가 모두 고루 갖춘 차량이었던 것 같은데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삼천육백팔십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오늘 보신 차량 외에도 동급의 차량들, 조금 다른 스펙의 차량 내용 궁금하신 분들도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항상 친절하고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